자, 오늘은요 뮤탈 1000부대 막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돈이 방금 좀 줄어들었다고? 왜 줄어들었지? 바로 시작할게요. Let's go! 뭐야? 어? 돈이 왜 줄어들죠? 어? 왼쪽에 지으면 안 되겠다. 자, 일단 야, 뭘로 막아? 아, 밑에 게이트웨이가 있네. High Templar 깨달았습니다. 자, 저는 아칸으로 갑니다. 죄송한데 아칸은 <laughs> 스펙이 왜 그대로죠? 사람 빡치게? 어? 전력 차단됐어. High Templar 뽑으면 안 되겠다. 어떻게 해야 되지? Hell. 와, shield up을 11업이나 했다고? 회사를 제라툴이잖아. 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잠깐만. 아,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왜 그래? 아, 나 씨. 근데 깨달았어. 얘들아, 깨달았다. 바로 보여드릴게요. 공용 돈이라면 네가 쓰면 나도 쓴단 마인드. 알았냐? 쉴드 7업까지 갈겼어요. 지렸습니다. 아르칸 합체? 자, 초보들이죠? 캐논 너무 많이, 많이 지었죠? 자, 보여드릴게요. 이 게임을 진정 어떻게 플레이해야 하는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맛이 어때? 자, 저희 thinking에 의하면 여기다. 자, 좋아. 방 11업까지 해놓고 01업이 됐기 때문에 쉴드 11업으로 완성. 현재 랭킹 1위입니다. 맛이 어때?
A few moments later.
자, 공격력 계속 해주면서 공격력 5단계. 캐논이 왜 깨지지? 쿠쿨자다! 아, 쿠쿨자가 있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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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자, 괜찮아요, 괜찮아요. 시원하게 녹여버리는 중. 자, 쿠쿨자 데미지 19. 버티는 중. 굉장히 이지하죠. 이러면은 이제 영웅을 만드는 게 맞지. 자, 아르칸, 콩. 너네 다 와라 그냥. 너네가 다 와라. 그래. 자. 깔끔하게 없애버려. 자, 이제는 너무 강력해졌습니다. 거의 천하 제1인이 되었어요. 자, 이제 쿠쿨자만 날라오는 듯한 느낌이네. 자, 이제 쿠쿨자만 날라옵니다. 근데 이미 저 흑운장 안정권에 접어들어가지고요. 너무 좀 이지한 상태다. 너무 이지한. 얘는 공격을 나가는데 애초에? 어씨, 나도 저렇게 하고 싶어. 자, 뺏어 먹지 마세요. 신고합니다. 경찰에 고소합니다. 뭐야? 어? 방금 왜 죽었지? 아, 뭐야, 가디언은 공격력이 엄청 세구나. 커세만 찍는 게임이잖아 이러면. 디바우러도 나오네. 공격력 29? 디바우러 공격력은 왜 이렇게 약한데? 사람 빡치게. 깨달았다. 다음판 클리어 갑니다. 바로 클리어 갈게요. 이거지. 내가 아까 생각한 심시티다. 이것이 바로. 자, 이제 커세 모아봅시다. 자, 좋아요. 이제 공중을 슬슬 공중을 제압하는 자가 리바운드를 제압한다. 슬슬 나오죠? 자, 커세어 수 물량 어마어마합니다. <laughs> 깨끗하죠?
거짓말 천사님 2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뭐야, shield full up인데? 뭐야, 실 40업이 풀이네?
인구수 200을 채워야 되겠다 이제. 막지마! 나오는 거 메시지 막지마! 허세어로 나오는 거 막지 말라고! 왜 막어 자꾸. 오류 메시지 나오잖아. 센스 좀 잡아봐. 그래? 그런 거면은 미안. <laughs> 자, 그런 거라면 미안. 사이닉 스톰도. 셋이는 왜 이렇게 줄줄 새는 거야? 딜이 약한가? 스타게이트를 무자비하게 지어버리자고. 공업? 뭐야, 끝났어. <laughs> 아, 옛날 맵이라 그런지 아주 cute하네.